네, 출연연 측에 질문 드리겠습니다. 어디 계시죠? 네. 그 NST 자료를 보니까요. 전체 특허 수가 2020년 기준으로 한 4만 5천 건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이에 비해서 활용되고 있는 특허가 지금 그렇게 많지는 않죠. 지금 비율로는 한 36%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이 특허를 내놓고 나서 활용되는 특허가 이렇게 적고, 그리고 보유를 하고 있는 특허가 많으면 여기에 따른 그 유지비가 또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지금 이렇게 특허가 잘 활용되지 않는 이유는 뭔가요?
또 뭐 좀 저희는 좀 36% 뭐 이 정도인데 과거에 비해서는 좀 증가하고는 있는 추세긴 한데 근본적으로 좀 과거에 좀 어떤 평가 체제에서 좀 이렇게 좀 평가용 특허들이 좀 많이 좀 나와서 퀄리티 컨트롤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되게 우리나라가 GDP 대비 세계에서 R&D 투자는 굉장히 높은 나라 아닙니까?
예.
1위 아닙니까?
예, 예.
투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연구비를 나눠주는 형태인데, 여기에 대해서 특허 성과를 내고 나면은 예산 대비 특허 성과라는 건 어쨌든 뭐 산업으로 연결되는 것까지 봐야 되는데 특허 성과는 저조한 거 아니겠어요?
네.
네, 이 부분까지도 좀 같이 연계해서 살펴보셔야 되는 것 같은데, 한 5년 정도 보니까 이 활용된 특허들을 보면은 그냥 저희 운전면허 집에다 넣어놓고 다니는 장롱 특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이거를 좀 어떻게 하면은 좀 활용도를 높일 수 있을까요?
지금 저희가 그래서 지금 몇 년 전부터는 좀 특허를 이제 질적으로 좀 집중 관리를 좀 시작을 했고요.
네.
그 예를 들면은 지금 특허 출원을 할 때 이제는 각 기관마다 굉장히 좀 까다롭게 심사를 해서 일단 좀 질적인 컨트롤을 좀 하고 있고요.
지금 그러면은 현재 특허 출원 자체가 그냥 특허를 내는 데에 목적이 있다 보니까
그렇죠.
심사를 떠나가지고 나오는 특허들이 활용도가 떨어진다는 말씀이시잖아요.
좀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.
이거 유지하는데 연간 유지비가 한 83억 정도 들죠. 그리고 이게 매년 증가하고 있죠.
현재는 기록이 예, 예.
예, 그 한번 이런 걸 좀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뭐 중국 같은 데는 이제 문화 쪽이긴 한데 문화상권 교육소나 아니면은 뭐 특허권 거래소나 저작권 거래소 같은 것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니까 IP하고 산업의 자본들을 연결해서 산업화시키는 부분 하나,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하신 대로 심사를 좀 기준을 높여서 이게 단순히 특허를 받는데 치중하지 않고 산업으로 연결돼서 특허 성과를 제대로 낼 수 있는 걸 한번 좀 내부적으로 모색을 하시고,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과기부에서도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예, 예.
물론 특허 관련된 내용이긴 하지만은 IP가 활용되는 부분에선
예, 예, 알겠습니다.
하여튼 지금 특허 관리 쪽은 예전보다는 지금 굉장히 좀 좋아지고 있는 편이고요. 지금 뭐 또 수요 기반의 저희가 좀 특허도 좀 많이 필요하고, 그래서 지금 문제점들을 다 분석을 해서 지금 최대한 지금 변리사제도 활용하고 여러 가지 제도를 지금 강구하고 있는 중이고요. 아마 당분간 좀 몇 년 좀 고생하면은 정말 좋은 결과들이 나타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에 대한 계획을 좀 꼼꼼하게 수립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, 관련된 계획이 수립되면은 꼭 과기부하고 같이 의논해서 내부적으로 보고를 좀 해주세요.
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예. 예, 예. 네. 예, 예. 알겠습니다. 보고 드리겠습니다.
예, 한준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으로 홍익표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.